안녕하세요. 11월 5일 뉴욕타임즈 모닝브리핑 시작합니다. Good morning. Biden's position remains strong and Trump tries to stop vote counting. 바이든의 포지션은 지금 remains 남아있다, strong 강하게 남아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강하게 남아있다. And Trump tries to stop. 그러니까 트럼프는 지금 하려고 한다. 뭘 하려고 하냐면 중지하려고 하는데 vote counting. 그러니까 개표를 중지하려고 한다. 이것이 이제 오늘의 주요 이제 내용을 앞에 제목으로 크게 가져간 거고요. The president versus democracy. The president 그러니까 대통령 versus 대 democracy. 그러니까 민주주의, 대통령과 민주주의의 대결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This is a dark and dangerous moment for American democracy. A sitting president. 아, 첫 번째 문장. This is a dark, 아주 어둡고 dangerous, 그러니까 아주 위험한 moment, 순간이다. 미국의 민주주의에 관해서 굉장히 어둡고 위험한 순간이다, 지금이. A sitting president, 그러니까 지금 현직 대통령이 has spent months, 그러니까 여러 달을 시간을 그렇게 보냈는데 뭘 하면서 telling lies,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서. 그러니까 어떤 거짓말을 한 거냐면 about non-existent voter fraud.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fraud가 이제 거짓인데 voter. 그러니까 선거에 어떤 부정이 존재하지도 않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거짓말을 하면서 몇 달을 보냈다. Now that his re-election bid is in deep trouble. Re-election bid 하면요. 그러니까 재선, re-election 재선, 그 다음에 bid는 사실은 뭐 경매 같은 데서 이렇게 물건값을 막 얼마요 얼마요 이렇게 제시하는 거 그런 걸 bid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재선을 위한 노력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그 트럼프, his, 트럼프의 재선을 위한 노력이 in deep trouble, 깊은 trouble, 문제에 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좀 꽤 심각하다. But with the outcome still uncertain, Outcome 하면 이제 결과인데요. 그 결과가 아직은 좀 불분명하고 he has unleashed a new torrent of falsehood. 그러니까 unleashed 하면은 풀어내다. Leash 하면은 뭐 이렇게 묶어놓는 건데, 그러니까 강아지 같은 거 이렇게 산책시키고 할 때 이렇게 목줄 묶고 그것도 leash라고 하거든요. 근데 unleash 하니까 이제 그거를 풀었다는 얘기인데 he has unleashed, 풀어내고 있는데 a new, 새로운 torrent of falsehood. 그러니까 torrent 하면은 막 뭐가 막 몰아치고 빗발치고 이런 걸 말하는 건데 falsehood니까 이제 거짓말들이죠. 그러니까 빗발치는 거짓말들을 막 지금 풀어내고 쏟아내고 있다. Claiming, 그러니까 뭐를 주장하는 건데 그 뒤에 that 뒤에 거가 이제 뭐를 주장하는지 이제 나타나는 거죠. The other side cheated. 그러니까 다른 쪽, the other side가 cheated. 그러니까 속이고 있다고. 그러니까 the other side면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 이제 속이고 있다는 그런 주장을 그런 거짓말들을 막 쏟아내고 있다. He has demanded, demanded 하면 이제 요구한단 말인데 the Supreme Court, Supreme Court면 대법원이죠. 대법원에 이제 요구를 한다. Intervene, intervene은 개입하다. 그래서 Supreme Court, 대법원에게 개입하는 것을 요구하는데 뭐에 개입을 하는 것을 요구하냐면 to decide, 결정하는 거. The election, 선거를 그한테 유리하게 결정하도록 개입할 것을 지금 요구하고 있다. 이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His supporters are staging protests in Arizona, Michigan, Nevada, and Pennsylvania. 여기까지 보시면 staging protest, staging, stage 하면은 이제 무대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판을 벌이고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protest, 그러니까 데모를 벌이고 있다. His supporters, 트럼프의 서포터들이, 그 지지자들이 아리조나와 미시건과 네바다와 펜실베니아주에서 데모를 벌이고 있는데 meant to interfere, 그러니까 방해하려고, interfere가 이제 방해하는 건데 meant to 그런 의미를 가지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하여튼 방해를 위해서 with legitimate vote counting. 그러니까 legitimate 하면은 합법적인, 그러니까 합법적인 그 투표 용지를 지금 막 세고 있는 거를 그거를 이제 방해하려고 지금 막 데모를 벌이고 있다.
In Phoenix, some have showed up at the state capitol with guns. State capital 하면 주정부의 이제 청사 그 건물 정도를 보시면 되겠는데 피닉스에서는 애리조나에 있는 피닉스라는 도시죠. 거기서는 some 어떤 사람들은 have showed up, 그러니까 나타났다. With guns, 그러니까 총을 들고 주정부의 청사 앞에 나타났다. As you can see in this short video, 그러니까 여러분이 볼 수 있는 것처럼 in this short video, 그러니까 taken by my colleague Simon Romero, Simon Romero라는 이 내 동료가 taken by 찍은 이 짧은 비디오에서 여러분이 볼 수 있듯이 피닉스에서는 총을 가진 그런 서포터들도 주정부의 청사 앞에 나타났다. The worst democratic outcome in which judges appointed by the president's political party intervene to overrule the apparent will of voters seems likely to be avoided. 그러니까 여기 하이픈 중간에 거를 잠깐 밀어놓고 그 앞과 뒤에 있는 거를 연결시켜서 보면 일단 the worst democratic outcome. 그러니까 가장 안 좋은 민주주의의 지금 어떤 결과, 그거는 seems likely 이런 것처럼 보인다. To be avoided. 일단은 피해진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그 중간에 있는 걸 보면 in which judges appointed by the present political party. Appoint 하면 이제 임명하다 그런 건데 임명된 by 누구에 의해서 the present political party. 그러니까 대통령에 속해 있는 그 정당에 그 대통령에 의해서 임명된 judge, 그러니까 판사들, 그 판사들이 뭐라냐면 intervene to overrule. 그러니까 intervene은 이제 제가 political party도 이렇게 정당이라고 따로 <laughs> 써놨네요. 예. Intervene 방해하는 건데 overrule이면 이제 뒤집다. 그러니까 intervene 뒤집으려는 거를 개입하려고. 그러니까 뭐를 뒤집으려고 그러냐면 the apparent will of voters. 그러니까 지금 apparent 하면은 밖으로 명백히 보이는 거. Will 그러니까 의지, of voters 그러니까 유권자들의 명백한 의지를 뒤집으려고 이렇게 개입하는 거. 누가 개입하냐면 그 judge가, 그런 판사들이 개입하려고 하는 그런 일까지 벌이려고 그러는데 그거는 그 뒤에 나오는 seems likely to be avoided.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일단은 피하게 된 것처럼 보인다.
The Supreme Court has shown no signs. 일단 그 Supreme Court, 대법원은 no signs, 어떤 사인도 이제 보이지 않는데 of holding vote count. 그러니까 holding은 뭐를 이렇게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뭘 잡는 거냐면 vote count. 그 투표를 이제 막 세고 있는 거를 중단하려는 어떤 사인도 일단은 보이지 않고 있고 그 뒤에 이제 and Joe Biden leads in the decisive states. Leads 하면은 이제 앞서는 거죠. 그래서 조 바이든이 지금 현재 앞서고 있는 거 어디에서? In the decisive states. 그러니까 결정을 가늠하게 하는 주들, 그런 이제 그 선거인단이 많이 배치된 그런 주들을 말하는 거죠. 그 주에서 일단 앞서고 있는 것이 may end up being large enough. End up 하면 이제 결말을 짓다 뭐 이런 말인데 결말 짓게 될 것 같다. Being large enough. 그러니까 아주 충분히 크게 결말이 날 것 같다. 그런 중요한 주들에서 to avoid the election hinging. 그러니까 avoid는 일단 피하는 거죠. 그리고 election hinging 하면은 선거가 결말이 안 나는 상태라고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그러니까 the election 하면 선거고 hinging이면 이제 hinge가 그런 그 문에 달려 있는 경첩 있잖아요. 그 경첩을 말하는 건데 이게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리잖아요. 문을 이렇게 지탱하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딱 닫혔거나 열려 있지 않고 이렇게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상태니까 이제 완전히 뭔가 이렇게 결정이 난 상태가 아니라는 어떤 그런 거, 그런 의미고, 그러니까 그 뒤에 on은 어떤 상태를 말하는 그 hinging의 상태를 말하는 건데 on the sort of ballot counting minutia. 그러니까 minutia 하면은 상세한 내용들. 그러니까 그런 어떤 ballot counting도 이제 vote counting은 똑같은 말인데 이 그 선거 용지들을 이제 세는 거, sort of 그런 종류의 일들, 그런 상세한 일들, minutia. 그래서 그 뒤에 이제 like hanging chads. Hanging chads 하면은 이제 달려 있는 종이 조각인데 hanging 하면은 뭔가 이렇게 댕글댕글 달려 있는 거잖아요. Chads 하면은 그 펀치로 이렇게 구멍 뚫을 때요. 동그랗게 구멍이 나잖아요. 근데 구멍이 나야 되는데 완전히 구멍이 나서 그게 딱 떨어지지 않고 끝에 뭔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상태, 그 동그라미가. 그게 이제 hanging chads라서 그거를 이제 예로 제시한 게 that decided the 2000 results in Florida. 그러니까 decided, 그 hanging chads가 decide 결정했는데 뭘 결정했냐면 2000년도에 있었던 그 대선 플로리다의 결과를 그게 이제 결정하는 어떤 그런 아주 그러니까 이거를 투표한 걸로 봐야 되냐 아니면 안 한 걸로 무효표를 시켜야 되냐 뭐 이런 문제로 굉장히 그 2000년도가 떠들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앨 고어와 부시가 이제 붙어서 결국은 부시 쪽으로 이제 결말이 나긴 했지만 그것 때문에 막 재검표를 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 이런 하여튼 그런 상세한 내용들. 그래서 minutia라는 말이 어떻게 쓰이나 또 한번 그 예를 찾아봤는데 the minutia of the contract, 그러니까 계약의 상세한 내용들 뭐 이럴 때도 쓰이는데 그러니까 자잘한 글씨들 뭐 그런 fine print라 그러죠. 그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minutia 이런 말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 바이든이 지금 그 결정을 가늠하는 주들에서 뭐 그런 이렇게 상세한 그런 내용들 이런 거 따지고 뭐 결말이 안 나서 뭐 이러고 저러고 그렇게 뭐 그런 거 할 필요 없이 to avoid 피할 수 있게 그러니까 being large enough, 그러니까 굉장히 충분히 크게 이기고 있게 결말을 지금 나는 상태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직도 사실은 완전히 270개의 그 선거인단 수를 모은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마 뭐 거의 지금 6개 정도 남은 걸로 봐서는 거의 이긴 걸로 지금 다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